하나, 둘, 셋, 동고, 동락.
동락. 20단까지는
17 곱하기 19.
응?
안녕하세요. 저는 전원의 긍정 에너지를 맡고 있습니다. 확실히 철학과 동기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동기 혹은 선후배분들과 정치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죠.
저희는 그냥 술 먹고 정치 얘기하는 게 하나의 게임이에요.
지금까지 동고동락의 진행자 전효준
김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와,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왜 모였죠?
뭐 저희가 아무래도 이게 또 마지막 촬영이기 때문에 팀장님께서 어떤 컨텐츠를 준비하셨다고 들은 게 있거든요.
네, 일단 오늘 저희가 한번 그동안 했던 거 정리를 하면서 동고동락 컨텐츠와 그리고 저희가 속해져 있는 크크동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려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저희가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자기소개 윤성님부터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부터요?
네.
네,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크크동 동고동락팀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컴퓨터공학과 이윤석이라고 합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저도 이번에 동고동락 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21학번 전효준이라고 합니다.
아,
저도 동고동락 팀에서 <laughs> 활동하고 있는 북한학 전공 23학번 김수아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렇게 자기소개도 했는데 말 편하게 할까?
뭐, 저 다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그러면 뭐 저희 반말로 편안하게 뭐 마지막이니까.
반말 모드?
반말 모드.
원래 저희 반말합니다.
네, 저희 원래 되게 친해요. 네.
촬영이어가지고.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가 총 몇 편을 만들었지? 이번 학기 하면서?
우리가 총 6편을 만들었지.
그치, 이거 포함 7편을 만들게 됐는데 그동안 혹시 각자 최고 에피소드가 있다면?
난 개인적으로 정보통신공학과.
나는 이거 확실해. 나는 철학과.
나는 모든 학과가 정말 좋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를 꼽는다면 역시 수학과가 아닐까 하는.
이제 나는 철학과가 내가 제일 원하는 형태의 에피소드였어. 나는 이런 걸 하고 싶었거든, 사실. 그 좀 각자의 얘기를 담을 수 있는 그런 화를 만들고 싶었는데 철학과 출연자분이 가장 자기 얘기를 많이 해준 것 같아서 철학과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나는 이제 정보통신공학과인 이유가 뭐냐면 처음 찍은 영상이어가지고 굉장히 뭔가 어색어색한 상태에서 우리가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 마침 그때 이제 촬영해주신 출연자분들이 남성 두 분이었는데 그 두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뭔가 쾌활하시고 해가지고
어,
맞아.
그 촬영하는 내내 분위기가 난 좋았던 것 같아.
음,
그래서 나는 그게 정보통신공학과 최고의 에피소드가 아닌가.
음. 나는 수학과가 좋았던 게 그분이랑 촬영 전까지 살면서 해본 대화가 5분이 안 돼. <laughs> 근데 생각보다 좀 대화가 잘 통하는 분이더라고.
아, 음,
실제로 촬영이 끝나고 같이 밥도 먹고 지금 공연도 같이 몇 번 하고 하면서 친해질 수 있어서 뭔가 동고동락 통해서 좋은 사람 하나 알게 됐다라는 느낌이었어.
아,
아, 그러면 너는 에피소드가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그 분이 마음에 드시는 거지?
아니, 그분이 여자친구 있어.
어, 아, 우리 에피소드 다 다른 게 재밌다.
맞아.
음.
오케이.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출연이랑 편집 중에 내가 더 좋아하는 롤이 있다면?
나는 우선 출연. 출연이 한 7? 편집이 3?
음,
일단은 난 출연에 관심이 많아서 들어왔어. 뭔가 찍는 거, 영상 찍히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내가 찍는 것도 좋아하긴 하지만, 뭔가 또 크크동만의 매력이 그거잖아.
음.
대학 생활을 하면서 필름을 찍는 것들. 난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서 들어오게 됐는데, 나는 그래도 둘 중에 굳이 고르자면 나는 출연. 음.
나는 편집. 편집은 내가 집에서 혼자 하면 되는 거지만 이거는 내가 낱낱이 다 녹화가 되는 거잖아.
그치.
맞지.
그런 거에 있어 좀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 기록되는 것도 그렇고.
음.
나는 출연이긴 한데 며칠 전에 동국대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 밑에 유튜브 배너에 내가 떠 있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 나도 이제 동국대 유명인사가 되겠구나.
<laughs> 어, 어.
나도 그 릴스 찍은 날 DM이 엄청 왔어.
아, 그치.
음.
뭔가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만들어 영상물이 이게 보여지고 있구나.
음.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보는구나. 이런 게 난 되게, 어,
맞아. 또 수아는 출연을 좋아해서 출연을 또 제일 많이 해줬잖아. 우리 역사 찍은 거 중에.
음,
뭐 그런 점이 우리가 다 잘 맞아서 잘했던 것 같아.
음, 음,
그러면 마지막 질문. 크크동 할만한가요? 우리가 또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지원해가지고 지금
음.
음,
그치.
마지막 영상을 찍고 있잖아.
그치.
음,
그래서 이렇게 톱업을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음,
음. 나는 힘들긴 했는데 <laughs> 재밌었다.
음. 아,
가끔 오빠들끼리 의견 충돌이 있잖아. 특히 이제 옥된장에서 약간 이제 분위기가 좀 진지해졌을 때 그 부부싸움하는
<laughs> 음, 음.
격한 회의가 있을.
아, 맞아.
근데 뭐 딱히 막 뭐 난 뭐 풀고 말고 할 거 떠나서 그런 과정이 있어서 열심히 우리가 회의했다는 증거기도 하고.
음, 음.
그치.
나는 지금 무조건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해. 처음에는 뭔가 안 보는 사람들 많았지만 지금은 홍보가 조금 잘 되고 있단 말이야. 우리가 이제 인스타그램에도 이제 올려지고 있고. 그래서 나는 이제 회장으로서 크크동 진짜 재밌다. 더 재밌어질 거다. 지금보다 훨씬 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무조건 크크동에 지원하세요.
또 나도 내가 되게 뿌듯했던 순간 중에 하나는 우리 학교 건물에 우리 영상이 딱 틀어져서 나오고 있을 때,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이런 게 진짜 학교에서 잘 우리가 찍은 영상을 좋게 봐서 활용해주고 있구나, 그런 것도 좋았고, 내가 21년도에 찍은 걸 보고 그걸 보고 온 사람도 있다는 거 봤을 때, 아, 이런 거 진짜 뿌듯하고 값진 게 될 수 있겠구나, 의미 있는 일을 한 것 같아서, 내가 만든 걸 봐주는 게 되게 고마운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플러스 장학금도 나온다. 자, 이렇게 우리 마지막 7차 영상 촬영까지 해봤는데 각자 뭐 소감 같은 거 할 말이 있을까?
우선은 한 학기 동안 6개의 학과를 알아봤는데 아직 우리가 알아보지 못한 학과들이 너무 많잖아. 우리의 이번 시즌은 여기서 끝나지만 앞으로도 계속 이어진다는 점을 좀 시청자분들이 알아줬으면 좋겠고, 그리고 한 학기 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
나도 나 처음 복학해서 이렇게 학교생활 하는데 이제 이렇게 멋있는 활동할 수 있어서 좋았고, 우리 팀원들 같이 해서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내가 많이 안 나와서 시청자분들에게 인사도 많이 못 드렸지만 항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좋아요, 댓글, 열렬한 피드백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
동고동락이 또 최장수 프로그램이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도 알아갈 학과가 많고 또 주변인들 중에서 우리 학과도 해달라 했는데 이미 한 경우가 많아. 그래서 또다시 나오고 싶으시면 빨리빨리 출연을 하셔서 텀이 다시 돌아오게 하셔라. 이상이야.
야, 우리 화이팅하고 끝내자. 아자, 아자, 화이팅!